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제자들을 부르시고 회당에서 교육하시고 귀신을 쫓고 병을 치유하시는 예수님. 마가복음 1장 16절부터 34절 말씀. 예수님은 갈릴리 바닷가를 지나가시다가 그물을 던져 고기 잡는 어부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를 보셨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하시자 그들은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 예수님은 좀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배에서 그물을 손질하는 것을 보시고 즉시 부르셨다. 그러자 그들은 자기들의 아버지 세베대와 일꾼들을 배에 남겨둔 채 예수님을 따라 나섰다. 그들 일행은 가버나움으로 갔다. 곧 안식일이 되어 예수님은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셨다. 그의 가르심이 율법학자들과는 달리 권위가 있으므로 사람들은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마침 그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 하나가 있었다. 그가 큰 소리로 나사렛 예수님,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우리를 없애려고 오셨습니까? 나는 당신이 하나님의 거룩한 아들임을 압니다. 하고 외쳤다. 예수님이 그를 꾸짖으며 떠들지 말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너라 하시자 더러운 귀신은 그 사람에게 발작을 일으켜 놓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왔다. 이 광경을 본 사람들이 모두 놀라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정말 권위 있는 새로운 가르침이다. 더러운 귀신들도 그 명령이 복종하는군 하며 서로 이야기하였다. 그래서 곧 예수님의 소문이 갈릴리온 지방에 널리 퍼졌다. 예수님은 회당을 떠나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시몬과 안드레의 집으로 들어가셨다. 이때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었다. 사람들이 이 일을 예수님께 말씀드리자 예수님은 가셔서 그녀의 손을 잡아 일으키셨다. 그러자 즉시 열병이 떠나고 시몬의 장모는 예수님의 일행에게 시중을 들었다. 날이 저물었을 때 사람들이 병들고 귀신 들린 사람들을 모두 예수님께 데려왔다. 그리고 온 마을 사람들도 문 앞에 모여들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갖가지 병으로 고생하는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귀신들을 쫓아내셨다. 그러나 예수님은 귀신들이 자기를 잘 알기 때문에 귀신들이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한 예수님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고 회당에서 교육을 하시며 귀신 들린 자의 귀신을 쫓으시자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능력을 보고 매우 놀라게 됩니다. 시몬의 장모와 많은 사람들의 병을 낫게 하고 귀신을 쫓아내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것처럼 나를 불러 하나님의 거룩하신 아들 예수님을 영접하여 자녀 삼아 주신 것에 감사드리며 죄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가르쳐 주시고 악한 영을 쫓아주시는 능력의 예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모습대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신들이 고백한 하나님의 거룩한 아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